뭐 아이고 고아 고아 우리 건희 씨가 참 고아. 아우 저 개꼬랑고 꼬라 저 모습 보소. 아이고 우리 김건희가 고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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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아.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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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석열, 뭐, 차, 사십 년 지기 친구가 뭐, 군대 면제가 되었다고? 아니, 뭐, 그럴 수도 있지, 뭐, 이 새끼들, 뭐, 그거 갖다가 되게 그러네. 안 했냐, 했냐, 안 했냐, 했냐, 안 했냐. 하루 보세요. 좀, 틀트보 좀 그만 보시고. 틀트보들은요, 쉬질 않아요. 맨날 그, 문재인 탄핵 당한대. 예, 사월 달에 당한대. 뭐 사월 달 딱 되니까 식목일이라서 안 된대. 그 오월 달에 된대. 그 오월 달 딱 되니까 어린이날 오월 오일 날 어린이날에서 유월 달에 된대. 그 유월 달 딱 되니까 현충일이라서 칠월 달에 된대. 칠월 딱 되니까 문재인 끝났다는데 칠월 달에 휴가라서 안 된대. 그 팔월 달에 된대. 그 팔월 달에 또 문재인 끝났대. 그 팔월 달 딱 보니까 팔월 달은 또 광복절이라 안 되고 구월 달이래. 구월은 또 추석이래. 그거를 내리 오 년을 써.